아, 데드가 200. 데드가 200, 스쿼트는? 스쿼트가 뭐지? 이거 드는 거?
어.
300.
300이라고?
에이.
말도 안 돼. 아니 대결해. 배말랭 대 황룡갑 대 김선웅 대 성형주 3대 측정 대결!
난 아니지. 나는 운동 안 했는데.
황룡갑.
구독, 좋아요. 지상 최대 체력 대전이 시작됩니다. 핫소스유니버스 최고의 체력남 3대 측정 대회.
자, 돈 갖고 왔지?
혜성이가 내 돈 빨아먹으려고.
<laughs> 빨리 돈 꺼내 빨리.
일단 엄마한테 말해서 돈 가져오긴 했는데 어디다 쓰는 거야?
아니 3대 측정 최강의 남자가 갖게 되는 거야 이 돈을.
어? 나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엄마한테 혜성이가 놀러 간다고 30만 원만 가져오라고 해서 가져왔는데?
뭔 소리?
나도 이거 추러스 사 먹으려고.
해놨어.
아, 왜 다 가져?
아니 자, 선웅 형도 배팅값 10만 원 낸다며 빨리 줘.
아니, 왜 다?
셋, 넷, 다섯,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아니, 나는
자, 20만원. 아니 100만원이에요. 100만원.
20만 원?
100만원이야. 3대 치즈 뭐야? 벤치프레스. 다음 뭐야?
제기차기?
제기차기. 아령 제기차기 이렇게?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죠. 아시죠? 네, 아시죠?
자, 세 분께 공동으로 제가 암모니아 맡을 수 있는 찬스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 자, 첫 번째 종목은 벤치프레스입니다. 벤치프레스. 누구부터 할래? 가이.
내가 정해줄게. 혜성 1등, 형주 2등, 건우 3등.
자, 그럼 일단 20kg가 20kg.
일단은 10kg씩 꽂아.
자, 여기서 이 질문이요. 20kg를 꽂으면 지금 몇 킬로인 거죠? 자, 60kg.
60kg입니다.
첫 시도 60kg입니다.
아니 이거 근데 뒤에 서줘야 돼.
아니, 뭔가
아이, 몸은 이 족밥들이랑.
아, 왜 그래? 다, 야, 준비 운동하세요. 지금 부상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운동하는 방법이 다 달라가지고 형주는 크로스핏대로 몸 풀고 건우는 헬스식으로 몸 풀고 혜성이가 저기 뭐야 조혜련 태보식으로 몸 푸네. 야.
자, 60 갑니다.
자, 준비. 삑!
뽑는 건 같이 뽑았어.
하나.
나이스! 성공!
자, 다음 형주 출신이라고 하시.
크로스핏의 자존심 삐!
크로스핏 홀릭의 대표. 이거 벌써부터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좀 애매한데?
성공!
끝이야.
아니, 왜 성공이잖아?
아니야, 여기 다 해야 돼.
아니야, 여기 가슴이 닿아야 돼.
아니, 거짓말 치지 마.
빼봐.
뭘 빼?
어?
잠깐.
10kg 빼봐.
야, 잠깐만! <laughs> 이분 표정이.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성형주 3대 벤치 40.
아직 60 재도전 또 할 거야.
알았어, 오케이. 자,
자, 준비! 삐!
아야야! 우와.
야!
오, 야.
성공!
다음 나. 다시 간다.
형주 60 재도전 시작.
준비!
오케이.
성공!
자,
성공! 야! 아니, 이 새끼 뭐야?
아, 형주 형 다음 거 절대 못 들어.
못 들어.
나 하체 몰빵.
아, 잠깐, 일단 형 그럼 스쿼트랑 벤치를 한번 기대해보자.
야.
이제 80이야.
자, 80입니다. 아, 암모니아!
이 새끼 도핑하는데?
아, 그러니까. 자, 준비 시작. 삐.
아, 잠깐만! 야, 이거 지금.
아, 위험했어.
야, 위험한데?
성공.
뒤에 한 명 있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성공.
자, 성공.
준비. 삐.
오! 오!
나.
오!
와, 성공.
오!
와.
나보다 더 잘했어.
그러니까 건우가 제일 잘하네.
형중 70 도전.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야, 들어, 들어, 들어.
야, 야! 야, 너도 도와줘, 너도 도와줘, 빨리.
아니야, 너는 사람 지금. 잠깐만, 그럼 형주 최종 벤치 60.
어우, 야, 씨. 닦아, 이 새끼야.
<laughs>
아, 이 새끼가 진짜.
진짜 미안한데 안 닦았어.
아, 진짜.
오늘 아침부터 바빠가지고. 나랑 혜성이 싸움이야? 하체 몰빵?
같이 몰빵.
오케이.
자, 혜성이.
시작. 야.
오! 오, 90 성공했어.
나 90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야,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야.
벨트를 차면 뭐가 좋죠?
배에 공기를 넣어서 힘을 빡 주면은 허리가 이제 단단해지는 거야. 어?
이거 아, 써, 형 써, 형 먼저 써.
아, 뭐야, 얘 장비를.
와, 장비를 이제 와서.
아니, 원래 장비는 허용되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천천히. 아니, 왜 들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기절할 뻔했어.
너 죽을 뻔했어, 진짜.
너 기절할 뻔. 어!
자, 100 갑니다, 100.
준비됐죠?
제대로 빼, 제대로 빼.
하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100 성공.
두 번째 종목 스쿼트입니다.
오케이.
자, 100.
이거 몇 킬로야, 그러면?
이거 하나 20이라고? 그렇게 무거워?
그러니까 이게 고무라서. 그러니까 이게 90파운드에 40kg 했잖아. 이게 지금 양쪽
80. 그러면 이게 바가 20.
10.
자, 100kg입니다.
5! 5!
성공! 오, 성공, 성공, 성공!
그러면은 113이야 이거.
113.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야, 겁먹지 마. 너 여기서 빼야 돼, 무게.
아니 200 한다며요. 200kg 한다며요.
아, 그냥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안 되는데.
주종목이 뭐야, 그럼 너?
나? 레그 프레스.
어.
형주 113 도전.
뒤에 좀 나와.
오케이!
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실패! 자, 형주 벤치 60, 스쿼트 100. 그래서 160 일단.
데드리프트에서 한 140 뽑아야 돼. 그럼 딱 300이거든.
아, 140은 하지.
아 진짜?
몰라, 모르겠어.
아, 100 몇이라고요?
자, 다음 타자 백건우.
아, 얘 근데 얘는 할 때 너네랑 달라. 너네 그냥 하잖아. 얘는 막 뭐 먹고 시작해.
오오오.
진짜?
오!
와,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잘해.
자, 다음은 혜성이. 혜성이!
어우.
오! 성공! 와! 아, 잠깐만. 형주야, 너 끝났어?
어.
오빠 끝났어?
130 어떻게 해?
끝났어.
풀파워다 이 개새끼야. 풀파워다 이 개새끼야.
또 뭐?
풀파워다.
126kg.
할 수 있어.
내가 암도 이겼어, 씨.
공격.
아,
공격.
잠깐, 왜 이렇게 피가 어두세요?
아, 좀 잘한다. 근데 이게 조금 덜 내려가긴 했는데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에 제대로 내려가줄게.
아, 더. 어?
헐.
더 높이게?
한 140까지 들어야지.
와!
와, 이거 무서운데? 나 이건 처음 해봐.
위험해.
야, 스쿼트 하는데 발이 한쪽이 떨어지면 어떡해.
위험해.
너 끝났어, 이건.
눈이 한번 뒤집어졌다니까?
아, 나 할 수 있어.
아니야, 너 끝났어.
잠깐만, 다시.
아니, 한쪽이 째껴졌는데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인정이지.
무리하지 마. 난 제일 걱정인 게 다칠까봐 걱정이다.
여기까지가 딱 무리 안 하는 거야.
오, 형주는 지금 놀이터 왔는데?
몇 킬로야?
<laughs> 35kg 100원 후. 자, 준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야.
아, 얘가 아까 너무 안 앉았다 해서 좀 더 앉았다가 씨발.
자, 126.
아, 나도 이런 거 연습을 좀 할걸.
준비!
들어!
다운! 성공!
됐어, 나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세 번째 종목 데드리프트입니다. 자, 누구부터 할래?
1차 시도 100. 성공!
와! 자, 일단 100은 다 성공.
자, 120.
자, 형주형 120.
120.
오케이, 성공. 잠시만요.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지?
자, 다음 건우 형 120.
아, 황혜성 1등이잖아.
원래 저 새끼 지 돋보이는 거는
아니, 형이 200kg 든다고 이빨 다 까놓고
파운드라고 200파운드 임마.
그때 그렇게 말씀하지. 술 처먹고 나 200kg 들어 이 새끼들아 이러고.
그때 200 든다고 하셨어. 200.
우리가 그래서 막판에 파운드 이런 키로 이 새끼야 이러고 나갔어.
200을 키로 든다고. 필살기 나온다. 일명 반대 그립이라고.
아, 반대 그립이다.
1RM이니까 반대 그립 갈게요.
오케이.
오!
오! 야, 근데 진짜 놀랍다. 상체랑 하체랑 진짜 리버스다, 나 저 새끼 진짜.
어, 해. 너 이거 해.
쟤 뭐 누구 거야?
이거 내 거.
야야야, 그럼 쌈마이 스트랩 끼지 마, 임마.
왜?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뭔데?
쿠팡에서 산 건데?
야, 씨. 형 몰라?
뭔데 이거?
베르사 그립?
여성 회원이 쓰던 웃겨줬냐? 핑크색이네.
자,
시작. 이게 제일 맛있어, 그죠?
왜 안 돼?
와! 성공! 와! 대박이다. 잘한다.
아니, 건웅이 잘해.
아, 나도 운동해야겠다. 오늘 좀 약간 많이 동기부여가 된다, 너희들 덕분에.
우리 열심히 했어.
그래. 나도 원래 핑크 덤벨도 못 들었어요.
그걸 못 들었다고?
그거 20개 하면 좀 힘들어가지고 못 들었어.
왜냐면은 시작하기 전에 가르쳐 주는 사람 핑크 덤벨로 머리 10번 때린 다음에 이러면서. 야, 얘는 이러면 자꾸 머리 터지는 소리가 나 자꾸. 뚝뚝뚝뚝.
성공.
이러면은 150.
150.
와, 이거 멋있다.
자, 150 평균. 좀.
아, 잠깐만.
뭐 했어요?
뭐야 방금?
아니, 저희가 여러 화상 카메라로 따로 측정을 했는데 뒤쪽으로 빨간 연기가 <laughs> 확 나갔어.
뭐야 이게?
손이 왜 안 닿냐? 야, 벨트 좀 아래로 내려줘.
먹는다. 먹는다. 잘 먹는다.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야, 야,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150은 달라.
준비 시작. 오! 성공! 성공 성공!
그러면 이번에
돌려?
너 혼자 하고 가.
너 혼자 해.
재미가 포함됐어야 되는 거야 뭐야? 아, 나 웃기려고 일부러
<laughs> 이제 와서?
아침에 아킬레스건 끊어졌는데 지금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미 지금 3대 결과가 나왔는데 순위는 혜성이 1위로 결정됐고 100만원을 손에 쥐었음에도 불구하고
혜성아, 지금 고추 진짜 작다.
그래도 여기선 난 동메달.
이 영상 끝나고 이제 여친 구함이라고 올리겠지.
아니 왜 그래 진짜. 동생이 좀 잘 되는 걸 그렇게 싫냐 니들?
아니야, 나 잘 좋아.
아니, 다른 동생은 괜찮은데 더 잘 되는 꼴은 진짜 싫어. 다른 동생은 괜찮아.
아 진짜 이 새끼들이.
Go go!
아이, 족같이 생겼네 진짜.
야, 다친다.
아, 잠깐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최종 스코어 나 386, 홍정 300.
내가 379.
1등! 야!
자, 핫소스 3대 측정 대회 1등부터 3등까지 다 만나봤는데요. 자, 여기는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상금은 1등의 의견대로 3명에서 동덕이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왜 내 의견대로 하는 왜?
아니, 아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진짜.
로또 다이어트다.
아, 이런 거 꼭 세무조사 안 하려고 현금으로 가져오라고 하는 거.
<laughs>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